나는 이, 이, 이렇게 얘기하는 언니들 아는데 백 퍼센트 섹스리스야.
근데 때로는 연인처럼 친구처럼.
한 잔에?
상상으로 왜 상상 임신하듯이 상상 바람은 필 수 있잖아.
상상으로. 그렇지.
왔어. <laughs> 아, 우리 동생들이 지난주 수다 보고 또 우리 언니들 맛있다고, 우리 다 해본 언니들 수다가 이렇게 맛있는데 오늘은 또 어떤 수다가 있을지. 성격 궁합 vs 성적 궁합. 음,
아,
맛있다.
아 수줍다.
뭐 그럼 이거 그냥 진짜 바로 밸런스 게임으로 다 같이 대답하게. 나는 성격 궁합이냐 성적 궁합이 중요하냐.
아,
하나, 둘, 셋. 성격!
성적. 아 잠깐만, 성격.
성적 손들어. 아, 왜?
잘못 말했어.
성적 궁합 더 중요한 거야? 더, 더.
그 예를 들면 성적 궁합 이런 거는 지금 생각하면 음, 생각이 나. <laughs> 아니 그게
어, 되게 행복해한다.
어, 행복해한다.
아니라 그래서 생각은 나는데 그게 아련한 추억 같고 내 성격이 맞잖아? 그러면 이게 오래 가더라고. 어, 오래 가고 내 친구처럼
음.
그건 맞아.
오래 갈 수 있는 게 정말. 근데 때로는 연인처럼 친구처럼.
나는 이, 이, 이렇게 얘기하는 언니들 아는데 이런 부부 백 퍼센트 섹스리스야.
한 잔에?
딱 걸렸어.
너 딱 걸렸나 봐.
어, 딱 걸렸어. 딱 걸렸어.
한 잔에.
아니 왜 날 보고 얘기해?
어. 나는 언니 진짜 그런 언니 있어.
아, 그 언니?
어, 어.
어, 나 아는 언,
난 줄
아는 언니.
어, 나, 나는 그 보니 해보니 하는 보니 언니는 남편이랑 워낙 이제 섹스리스로 지내고 서로 이제 막 약간 대면대면한 상태인데 이렇게 왜 집에서 이렇게 남편이 티비 보고 있는데 앞에 지나가다가 소파 지나가다가 이렇게 딱 건드리면 어, 미안해 이랬대 서로.
알았지. 언니. 아, 그 언니?
<laughs> 그 남편도 아, 예, 괜찮아요 약간 그 반응으로.
아니, 우리 나이 때는 가능할 수도 있어, 그게.
어, 서로 터치가 너무 어색한 건 거야.
그치. 맞아.
음,
근데 한 번에 바로 남편한테 이렇게 뭐 무슨 변강쇠 누워 이거는 안 되더라도 그 어디서 봤어, 유튜브에서 봤는데 뭐 허그 이십 초, 음. 어, 키스 오 초 그래야지 뭔가 이 뭐랄까 도파민인가 뭔가가 이렇게 되면서 내가 젊게 살 수 있대.
그럼.
그러니까 난 젊게 사는 건데 언니들도 엄마래.
아니, 이 나이에는 가능해. 이 나이 때는.
어, 아니 그러니까 뭐랄까 처음에 손 한 번 잡고 나는 음.
네.
길 가는데 백발에 손 잡고 가는 부부 보면 너무 보기 좋더라.
어, 나도, 나도, 나도.
어?
어, 근데 봐봐 하면 돼. 근데 자기들은 안 하면서 부럽대.
나 손 잡는데.
어, 너 어?
손 잡는데.
손 잡아? 어, 그럼 손 잡으면
나도 손도 잡고 할 거 다 해.
섹스만 안 해?
어?
<laughs>
그건 아니고. 아 잠깐만.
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보면 느끼는 게 뭐냐 하면 외모도 중요하지만 쩐도 있어야 되고 어, 중요한 쩐, 쩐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성격, 어,
쩐전쟁.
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, 얘기가?
그리고 어, 중요한 건
<laughs>
결혼의 조건.
어, 몰라, 아, 이런 거 지금까지도 그 뜨거운 밤을 보낸다니까.
뜨밤 뜨밤.
솔직히 우리는 그렇잖아.
음.
살다 보면 만약에 남편이 바람을 피웠어.
찬밤 찬밤 여기. <laughs> 차디 찬밤. 우리 언니들 아주 차 그냥.
근데 정말 정말 괜찮은 이상형의 남자를 만났어.
나한테 다가와.
그러면 그러면 무너지지 않을까?
그러면 나는 언니
아니지. 무너지고 싶다.
남편이 그랬다. 이 포인트에
짠짠해.
제발 제발 솔직하네.
또 나와봐.
잠깐만, 여기도 영업 개시한 거야 갑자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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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마음이 그렇다고.
언니,
무너지고 싶다.
마음만 마음만.
아니 마음은 그렇잖아.
그래. 아니 막 나
아, 그럼.
마음은 그렇게 가질 수
상상 나
그럼.
있잖아.
상상했잖아.
그럼. 우리 상상으로 왜 상상 임신하듯이 상상 바람은 필 수 있잖아.
상상했잖아. 상상으로. 그렇지.
아이 그럼.
그럼 할 수 있지.
아니 그게 안 되는 건 있다?
상상해? 막 다가오는데.
바람 피는 어, 남자가 먼저 바람을 폈잖아.
음.
근데 나도 이게 만약에 다가와? 그러면은 그 남자는 나 한 번 바람을 핀 남자한테는 이렇게 닫힐 것 같아, 문이. 그래서 그 남자를 끝내, 깨끗하게 끝내고 새로운 남자를 그때 받아들일 거야, 떳떳하게.
왜 오버랩 시키거나 <laughs> 디졸브 되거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음. 아니 그게 오버랩 하면은 복잡해져, 뭔가 상황이. 그러니까 나는 죄가
음.
네, 맞아.
없어. 너가 먼저 죄 지었잖아.
이게 내 마음이 막 내 마음이 이렇게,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되나?
어.
그러니까
내 마음이 정리가 된다는 그 뜻은 한번 이렇게 크게 나한테 이렇게 딱 이거는 안 돼.
정리정돈이?
여기 넘어야 할 그 선이 있잖아. 넘어야 할 강이 있잖아. 그 포인트를 딱 넘기면은 그냥 끝이야.
음.
모든 게 닫혀. 그냥 사는 게 또 무의미하는 거지. 그냥 몸만 가죽대 뭐 쇼윈도 부부처럼 이게 그냥 이거 사는 거잖아.
나도 사실 뭐 남편이 그렇다고 매번 사랑스럽고 매일 막 너무 성적으로 매력 있어 이럴 수는 사실 없.
근데 첫 남자야?
<laughs> 그러지 마.
아, 잘 살고 있지? 어, 맞다, 맞다.
어, 아니 뭐 수녀원에서 데려와서 결혼했나 봐.
예, 예.
어, 어, 그래 그렇게 그냥 첫 남자로 결혼했나 본데.
음.
어. 근데 어, 나는 이 사람이 내 심장이 누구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막 겨우 막 힘들어가지고 막 계단 걷고 뛰고 이러면 너무 슬프잖아. 나는 이 연애하고 이 감정을 너무 좋아한단 말이지. 그리고 그런 나를 우리 남편도 알아. 그래서 우리 남편은 드라마, 내가 드라마를 좋아하는데 드라마 중에 유부녀가 바람피는 드라마들 요즘 많잖아. 뭐 밀회를 시작으로 해서 막 그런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우리 남편 미칠라 그래 막.
어, 많지.
어, 자기가 막 감정이입해가지고. 그래서 내가 음, 나는 아니다. 나는 안 그런다. 대신 나는 드라마를 진짜 좋아하다 보니까 매번 내 그 내가 좋아하는 최애 드라마의 남자 주인공을 그냥 쟤가 내 애인이다. 선재가 내 남자다 싶어가지고 막 진짜 오늘 별소리를 다 하고 남편이 다 생각하고 해 그냥.
아.
어른들이 그랬어. 불 끄면 모른다 그래서 불 끄면 안 보여.
그럼 불 끄면 안 보여. 내가 상당 어차피 다 눈 감고 하잖아.
그래.
내가 눈 감았는데 앞에 게 누구든 무슨
아, 근데
야, 그것도 바람인 거 아니야?
상관이야. 어?
정신적으로 다른 남자 생각하면서?
미안하지만 정신이라도 주자.
어, 야.
몸을 줄 수가 없으니까.
남자가 먼저 이렇게 좀 이렇게 달고, 저 뭐지?
뭐, 뭐야 이거?
좀 이렇게 약간 이
뭐야 이게 뭐야
Warm up, warm
스킨십을, 어, 어,
이게.
up, warm up.
스킨십을 먼저 해줘. 아니면 여자가 먼저 스킨십을 해서 이렇게 하게 돼? 난 이런 거 되게 좀 궁금해, 이 타임에서. 근데 여자들은 마음이 그렇지 않잖아. 왜냐면 남자가 살짝 건드려주고 이거를 끌어올려줘야지 이렇게 여자들도 어.
어떤 마음인데? 아. 아, 자, 일 번, 너 일 번 다음에 나 이 번, 자, 삼 번 시작 이거야.
약간 그렇지 않아?
<laughs> 아니, 뭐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건
그래.
아니, 그거 날씨가 잘못된 거야?
없지. 어, 날씨가 이상해.
응, 날씨가 이상해.
아, 순서가, 아, 날씨 자체는 어, 아니 그냥 나
그렇지. 그때의 느낌에 따라서 하는 건데.
학교에서 성교육 잘못 받았네.
그래. 책으로
<laughs>
있잖아.
배웠네.
남자가 먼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리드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여자도 아, 그 뭐 이런 감정들이 이렇게 모락모락모락 피어 올라야 되는데 막 서로 네가 먼저 해.
응, 응.
뭐 네가 먼저 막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.
아, 그거는 그냥, 그거는 그냥 한
날씨는 그래?
아, 날씨, 어, 그러니까, 음,
육십 대 이후에 부부들이 하는 거
그럼.
어,
아니야?
그러니까 오늘 할게요.
아, 날씨 자체는 어, 어.
네가 먼저 할게요. 내가 아니, 네가 먼저 해.
힘들어. 요즘
아, 내려가봐 일단.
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뭐 건드려주고 터치를 해야지 뭔가 찌릿찌릿한 그런 게 올라오잖아. 갑자기 어 하자 이건 아니잖아. 그렇지
음.
아니 근데 내가 만져서 찌릿해질 수도 있잖아.
않을까?
그래.
내가 좋아하는 내 남편의 내 남자 이 뭐 등을 이렇게 한번 만,
그렇게 봐? 어.
그럼, 그럼.
어, 말거나 어, 팔 근육 좋네 이런 날도 있을 수 있잖아.
아,
없는 여자가 꼭 있는 것처럼 상상을 잘하네.
아, 그러니까. 아니, 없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야.
나 집에 남편 있는 줄, 이 언니.
지금 있는지 없는지 아, 아직
<laughs> 어, 나 얘기 듣는데 남편 있는 줄.
아니, 오래 살아봐.
있는 아니요.
그게 뭐 만지면
그래.
아니 찌릿찌릿했어.
찌릿찌릿한지. 아, 가족끼리 왜 이래 이래 요즘은.
그럼, 그럼.
그래요?
그렇지.
아
아,
가족끼리 하는 거 아니야? 이러잖아.
신뢰야, 신뢰.
요즘 나름대로 많이 노력 중이요.
어, 실례야. 아직 결혼 안 한 동생들한테 되게 자주 해주는 말 중에 뭐 뭔가 이렇게 결혼을 하지 않았고 아직 뭔가 애인의 확신이 없으면 난 흐랑방탕하게 연애하라고.
아, 음,
난 연애 최대한 많이 해보고 네가 고를 수 있을 만큼 이미 내가 나를 잘 알아야 된다고
음,
맞아.
생각하거든. 내가 어떤 거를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를 잘 알아야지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그게 준비가 돼 있지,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
음,
맞아, 맞아.
모르고. 근데 그거는 교육으로 알 수가 없는 거야.
맞아, 그건 거 같아.
그래서 해봐야 돼.
음,
나는 욕하는 남자 싫어했고, 어, 좀
아,
그것도 싫지.
이렇게 좀, 근데 우리 남편이 교포잖아.
음.
어?
교포, 교포,
교포. 아, 아,
교포.
어, 교포. 근데 욕을 안 하지. 모르잖아. 그리고 꿀 먹은 벙어리야. 그래서 어머, 얘는 생긴 것도 약간 푸같이 생겼어. 꿀만 퍼먹게 생겼어.
귀엽지 않아, 보면?
귀여워.
어.
얘는 꿀만 퍼먹고 뭐야. 막 이러면서 뭐 되게 순수해 보이고. 근데 이제 내가 시집을 갔잖아. 세상에 이 영어 욕을 해.
그걸 몰랐네.
와, 지금 무음인데 내 머리에 그 글자가 들어왔어.
그걸 몰랐네.
한국 욕이 아니라 어 영어 욕을 하는데 <laughs> 그거를 생각을 못했어.
한국어로는 안 해. 중요한 거. 어, 왜, 어, 그렇지. 그걸 뒤늦게 알았구만.
이게 영어마다 욕이야. 근데 내가 다 필요 없어. 그러니까는 뭐 이런 줄 알고 보고 저런 줄 알고 보고 나도 막 이렇게 남자가 떨어지는 날이 없었거든.
아,
그 이 남자는 이런 대로 좋고 뭐 내 스타일이 좀 있기는
아,
맞아.
하지. 근데 내가 봐서 어, 얘는 이런가 봐 딱 이랬는데 보면은 또 음, 욕 굉장했어. 나 깜짝 놀랐어.
지금 나이가 있는데 여덟 번이 가능해?
진짜. 여덟 달 참는 게 더 불가능하다는 거야, 우리는.
그렇지. 그러니까.
나.
가늘고 짧은 아이가 어쨌든 최선을 다한 거야. 막 상대 여자분이. 어, 자, 이제 손가락 빼고 자, 다음.
손가락 빼고.